자, 개굴닌자 사탕 먹자.
나와라 사이 나와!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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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 오늘은 쉬는 날이잖아. 왜 그래?
뭐가 싫은 날이에요. 저는 야근해가지고 레벨업 해치겠다고요 포켓몬들.
에? 아니 네가 레벨업 해봐야 얼마나 했다고. 일로 와봐.
엄청 많이 했거든요.
한번 보여줘야겠어. 한 번 더.
저는 그때 핑구가 아니라고요. 덤비세요.
애니 에이스번? 이거는 뭐 그냥 바로 제트파워.
저는 정강석화.
빠세! 뭐야.
한 번 더 정강석화.
안돼! 야습! 빠세!
하지만 렌트라가 있지.
생각해보니까 이 녀석 지난번에 렌트라를 잡았었지.
전기쇼크.
설마?
어? 안 길었네요.
아! 안돼! 안되겠다. 뮤 복수해줘. 손가락 흔들기! 스톤 엣지? 오, 좋은데?
뭐야, 왜 스토리지가 나와?
하하하. 뮤의 손가락 흔들기는 그 어떤 기술이든 랜덤으로 나오지. 가자! 카!
물칠 꺼내겠습니다.
가자. 손가락 흔들기! 설마 악의 파동 나오나? 아, 불꽃 튀기기가 뭔 말이냐. 제발 제발 제발. 스피드 올랐으니까. 그렇지! 거품이네. 망했다. 안돼! 나의 뮤가
헤헤헤헤.
안되겠군. 에스퍼의 자존심을 걸어야겠어. 네크로즈마. 여기에는 깜짝배기가 있지?
어? 뭐라고요?
아하, 상성 가자!
안돼, 안돼!
빠세. 어? 내구가 장난 아닌데?
전 더 이상 사장님이 알던 핑구가 아니라고요!
안돼.
자동탄!
에스퍼한테 파동탄 좀 그만 써!
아! 날 줄 알았죠?
오, 마쉐이드. 포톤가이저.
아, 뭐야.
오케이. 나도 저번에 신기술을 배웠다고.
인텔리네온 전용인데!
빠세! 오, 뭐야. 파치레곤도 레벨이 65나 돼? 내 워치루도는 40대인데?
헤.
자, 포톤가이저.
재미반환! 아, 뭐야, 왜 이렇게 세요?
아! 훈련을 하면 뭐하나. 기술 배치가 엉망이구만 이거. 빠세!
아, 안 돼.
이 장면 어디서 많이 봤구만. 두둥탁. 아싸! 불대문자. <laughs> 아이 뭐하지 이거? 아, 절대영도 쓸까?
나이스!
아, 오케이. 김오고 있쥬? 절대영도. 아!
어림없는 소리.
안돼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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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
움바이야, 움바이야! <laughs>
잠깐만, 일단 날씨 없음이야. 잘하면 가능성 있어.
뭐야, 이 건방진 도마뱀.
어? 노래 맞추기로 엉콤!
이건 거짓말이야!
와, 근데 진짜 질 뻔했네. 야, 뭐야, 너 이렇게 수련 많이 하고 왔어?
진짜 이래도 사인을 못 이긴다고?
와, 너보다 1000만 살이나 더 먹은 형이라는 거를 잊지 마.
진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 거야, 이 괴물!
좋아 좋아. 그럼 나를 이길 수 있는 또 절호의 기회를 주도록 하지.
그거죠, 어떤 기회죠, 사형님?
오늘 좀 쉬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. 내가 마침 GS볼이 두 개가 있거든?
어?
일단 하나 줄게.
일단 너가 지난번에 세레비 포획에 실패했잖아?
아, 그 뼈아픈 기억 왜 꺼내시는 거죠?
일단은 오늘 우리 둘은 세레비를 포획할 거야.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세레비를 사당에서 먼저 포켓몬 포획 턴! 알지?
네, 알죠?
던질 때마다 턴이 증가하잖아. 더 빨리 잡는 사람이 승리하는 룰로 이기면은 원하는 포켓몬 교체하기. 나 몰라. 뭐 안 해도 돼. 움바이야. 집 들어가야겠다. 움바이야.
잠시만요. 할게요.
뭐 그냥 할 순 없으니까 각자 시간을 갖고 포획 세팅이라던가 볼을 좀 구입하자. 오, 나이스! 유명한 타이마볼!
야, 뭐야.
세드 팔고, 아, 돈이 11,000원이나 있네. 5개만 사고 나머지는 하이파볼? 아, 저 뭐야? 오케이.
뭐 발견해 주신 거예요?
아니야, 이거 기술 할아버지인 줄 알았지. 일단 빨리 와봐, 핑구야.
갑자기 오라고 하세요.
아니야. 거기 뭐 좋은 게 하나도 없으니까 일단 일로 와봐. 이 또 밤에 되면은 다크볼로 또 세레비를 쉽게 잡을 수도 있잖아.
근데 그게 왜요?
그거 알려주러 온 거야. 일단은 너만의 포획 세팅을 해.
약간 일리가 있는데 뭔가 좀 찜찜하단 말이지.
아니야. 일단 서로 흩어지자. 바이.
사형 뭐 이상한 거 하시는 거 아니죠?
아니야. 나 지금 여기 사막에 나와 있어.
그렇구나.
아니 이건 좋구만.
뭐.
아니야. 너야말로 너 뭐하고 있어?
저는 기술맨을 찾고 있죠?
아니 너 혼자 몰래 포획에 좋은 기술이나 뭐 그런 거 배우고 있는 거 아니야?
아닌데요? 저 기술매니아 못 찾았고 그냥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요.
어? 기술 매니아를 아까부터 자꾸 혼자 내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말하고 있네? 이거.
아, 저 기술매니아도 기술 안 배우는데요?
그래? 아, 뭐 나도 뭐 좋은 거 없어. 안 배웠어. 그러면 좀 이따가 다시 보자고 아침에.
네, 알겠습니다.
다 준비됐냐?
하하하, 당연하죠.
아, 뭐 내가 PC를 뒤져보니까 이전에 너 몰래 키워둔 자마슈가 마시에이드로 성장을 해있더라고. 너가 없는 수면가루가 있다고.
가소롭네요. 저한테는 버섯 포자가 있는데.
야, 뭐야, 너 버섯포자 없었잖아. 그럼 넌 이거 없겠지? 내 뮤한테는 칼등치기가 있다고. 자, 그러면은 위아래 사당도 있겠다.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? Get it! 뭐야, 나 왜 안 돼? 뭐야, 이전에 사용했다고?
내가 먼저 하는군요, 그럼.
오케이, 그럼 너 거를 먼저 구경하자.
남자라 푸푸.
아! 아, 세레비 풀타입이라서 잠질 수가 없죠?
에? 자, 하이퍼볼!
자, 하이파볼. 자, 첫 번째 try가 시작됐습니다.
1, 2, 2, 3, 나이스!
설마? 에? 에? 아! 아니 잠깐만.
<laughs>
아니 이거 진짜 아닌데 이거는?
당신은 패배할 겁니다. You lose. You 패배자. 오케이? <laughs>
아니 잠깐만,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이야? 아니 어떻게 저번에 분명히 20턴을 넘게 공격했는데도 포획을 못했는데? 자, 그러면 안되겠다. 일단은 내 비장의 카드 좀 꺼내놓고.
뭐 비자인 카드가 뭐죠? 뭐 별거 있겠습니까? 에헤.
자, 좋았어. 자, 여기서 칼등치기. 어? 잠깐만, 너무 조금 나는데?
자, 한 턴 넘어갔습니다.
안돼!
가이오가 전에 넘기시죠.
잠깐만, 안돼. 제발 아직 칼등치기.
두 턴이거든요.
아! 안돼! 마쉐이드. 수면가루 안 통하겠지? 아! 풀타입이라 안돼.
<laughs> 가이오가
에이, 볼이 하나밖에 없는데?
아, <laughs> 나이스. 와, 와, 그 마스터볼.
아하! 마스터볼 포획 성공!
마스터볼 쓰는 게 어딨어요?
아니, 누가 마스터볼 없으래요? 이거 마스터볼 님이 주신 거예요, 옛날에.
아니, 그러면 저 갖고 논 거예요 지금까지?
아이, 이렇게 빨리 잡힐 줄은 몰랐지.
야!
아! 안돼! 도망가! 자, 이제 와야지, 핑구야. 정신교환장치 준비 완료. 야, 불쌍한 형이 좀 그만해. 아니, 시청자분들이 오해하신다고. 여러분들, 이건 절대 불쌍한 게 아닙니다. 이건 내기에서 온전히요. 내가 마스터볼 있었을 뿐이라고.
보나마나 그런 놈 가져갈 거잖아요.
당연하지. 일로와. 자, 야, 양심이 있지 내가.
어, 뭐야?
서로 이렇게 한번 바꿔 써보자고 약간 이렇게 딱 한 거잖아.
사이 형님 진짜 천사요, 천사.
그래. 일단 우리가 지금 마스터볼 마침 이제 나도 다 썼으니까 이제 나도 비밀리에 숨겨줘 뭐 볼도 없거든?
제가 드리겠습니다 이거. 세 개, 세 개. 다 가지세요, 다 가지세요.
아니, 이런 거 자꾸 주면은 내가 너무 고맙지. 좋아요. 그러면은 마스터볼을 하나 일단은 얻으려고 하는데 레이드골 아니면은 보스를 한번 잡아보자. 어, 미끄레곤! 야, 이거 100%야. 일로 와봐. 600족.
미끄래고는 무조건이죠. 600쪽이니까.
무조건이지. 600족. 오케이! 드래곤 5성급 좋아요. 가자 가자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둘이 서로 다른 전설의 포켓몬 쓰니까 약간 감회가 새로운데? 일단 bulk up. 난 힘 좀 모아서 한 방에 때릴게.
저는 냉동빔 아이스 에이지.
오! 첫 번째 배리어.
와, 가이오가 이 친구 얼마나 키운 거예요? 되게 쓰네 진짜.
<laughs> 오케이! 오! 데미지 쫙 떨어졌는데?
와.
야, 이거 핑구의 그란돈이야말로 어마무시하게 강해. 오케이.
어? 빵야!
좋아 좋아. 자, 한 대만 때려봐. 좋았어. 자, 마무리 막타. 과연
그건 바로 핑구죠.
그건 나다. 단의 칼!
냉동빔.
칼!
와!
아, 뭐야, 또 GS볼. 자, 일단 나 타이마볼 던진다.
아, 알겠습니다.
후후. 아, 여태까지 많이 양보했잖아.
아, 그래도 뭐 가요가 준 것만으로도 인정이긴 하죠.
오! 나이스! 아니, 갑자기 미끄래곤이 내 손에 들어온다고?
아, 배 아파!
야, 이거 촉촉바디라서 비가 오면 상태 이상 회복된다. 이거 가이오가랑 엄청 좋은데 좋아. 일단은 좀 더 잡아보자. 5성 레이드 좀 쉬운 거 없나? 오, 야, 뭐야, 얘 5성이야.
이 친구는 캐노루였어.
자, 거다이 저격!
냉동빔!
오! 겁나 세.
한 번 더!
나이스. 좋아, 좋아. 야, 이런 5성급들은 완전 공짜 아니야, 공짜?
그냥 치킨이죠, 치킨 이 정도면은. 에?
자, 갑니다. 노려 맞추기!
컷! 아니 이거 뭐야, 너무 안 주는 거 아니야?
뭐?
안 잡을래.
네.
오, 야야야야, 떴다 떴다. 핑구의 원시 그란돈이면은 충분히 다네칼 원콤? 아! <laughs>
아네칼 대신 당신이 원콤 났네요.
아니 이게 뭐지? 자, 잠깐만. 어?
그럼 고다이맥스 하시지?
아니야, 얘 바보 됐어. 플라즈마 샤워 써 갑자기.
뭐야, 멍충이었잖아.
오케이, 빠잉. 아빠세!
와, 이걸 잡으시네.
아, 마스터볼 있는 줄. 오, 잠깐만. 솔가레오 제트 있다.
기술 레코드로 손가락 흔들리게 나왔네요.
그거 재밌어. 너 손가락 흔들기 배울 수 있는 애 있나 한번 봐봐 좀 이따가. 그럼 나랑 손가락 흔들기 랜덤 배틀 할 수 있어 나중에.
그럼 재밌게 테니스 마냥?
<laughs> 약간 이상한 기술 막 나올 수도 있고 해가지고. 이거 안 되겠구만. 마스터볼 루팅을 믿어야겠어. 날 따라와. 자, 아, 오, 약점범 좋아.
그럼 까보겠습니다.
자,
예, 움바이야! 포인트 맥스.
그거 근데 상점에 팔면 겁나 비쌈. 일단은 잠깐만, 나 아이템 창 좀 정리 좀 해야겠다.
쓰레기통, 쓰레기통.
쓰레기통? 아, 해, 아. 잠깐만. <laughs> 일단 이거 까자.
알겠습니다. 아유, 좀 버려야 될 것 같은데.
아니! 마음의 물방울 좀 그만 주라고. 버려 이 전설 아이템. 아, 마스터볼 루팅이 우리가 두 군데밖에 못 알아차렸네 여태까지.
저희 초원 한 개 더 있잖아요?
그거 저장했어?
아니요?
뭐 어딘지 모르잖아.
몰랐죠? 아, 그냥 말해봤어요. 그냥 말해. 아, 나 때리지 마세요. 그냥 말해봤다고요.
야 뭐야, 불꽃의 돌이다. 뭐야 이거.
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금속호텔!
어? 그거 스라크 잡아서 교환하면은 핫삼 되는데. 이것도 나중에 한번 잡아봐. 어? 뭐야 저거 상점 NPC 아닌가? 와 뭐야 이거 설마 돌상인?
사장님 찾았어요.
<gasps> 뭐야 뭘 찾아?
마스터볼 루팅이요.
야 나도 돌상인 찾았어. 여기 천둥의 돌 팔아. 이거 주피썬더 만드는 돌이야.
와, 비싼데요?
그 아까 얻었던 거 그 무슨 뭐 맥스인지 뭔지 하는 거 그거 알약 팔아. 물약.
바로 갔다 올게요, 집.
오케이 빨리 갔다 와. 이 아저씨 좀 있으면 사라진다고. 아저씨 여기 보세요. 오오오오오오 빨리 빨리.
좋았습니다, 사형.
오케이 좋아. 판매 전부 다 팔아. 나도 좀 팔아야겠다. 어? 나 아까 역린 얻었네? 야 대박.
뭐야, 포인트 맥스가 4,900원이나 하는데요?
오 뮤 10만 볼트 배운다. 나이스. 무슨 돌 샀어?
저 태양의 돌 구매했습니다.
천둥의 돌을 사야지.
다 구매하려고요, 지금. 그래가지고 지금 전부 다 쓸고 있어요.
야 그럼 내 것도 사라. 난 불꽃의 돌 있잖아.
뭐 어떤 걸 원하시죠?
야, 아니 뭐 물품을 한번 나열해봐 였다가.
뭐 이거면 돼요? 경험치 사탕 XL 2개 있는데
나쁘지 않군. 오케이 그거랑 또 아 이상한 사탕 같은 거 없어?
한 개 있습니다.
오케이 그거랑 엑셀 캔디 두 개로. 오케이 쇼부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Good deal, good deal.
오케이 너는 완벽한 EVG를 만들 수 있다고 나중에.
잠깐만, 저 근데 돈이 부족하거든요, 이제도?
너 나한테 뭘 팔아봐.
다이믹 사탕 6개.
금구슬은 하나 정도? 금구슬 하나 더 줄게. 이러면 되나?
오케이, 오케이, 감사합니다.
일단 다 팔아봐. 돈 돼?
지금 1,000원만 줄게요, 1,000원.
아니 그냥 두 개 다 가져라.
야, 진짜 이런 천사를 봤나?
야 근데 <laughs> 야 뒤에 이분 또 나왔어.
쌍둥이신가?
아니 뭐지 이 사람? 야!
이 사람 얼마 팔지?
우와 9,200원 빛의 돌. 이번에는 빛의 돌이야.
아, 나 재산이 근데 지금 거덜났는데요, 저 지금.
<laughs> 야, 이 사람 이거 지금 냄새 맡고 왔네.
<laughs>
돈 냄새 맡고 다 팔 수 있어가지고.
아니 내가 호구를 보이나 이런 내가 호구를 보이나.
어? <laughs> 안돼! 오, 뭐야, 무적이야. <laughs>
뭐야, 야, 배려가 있나봐. <laughs>
오케이. 일단 다 살 거 샀으니까 너무 욕심내지 말고. 자, 이제 오늘 딱 정산해보자. 서로 그란돈과 가이오가도 교환했겠다. 아, 맞다. 그란돈으로 비 올 때마다 쾌청 쓸 수 있고 불도 할 수 있는데. 잠깐만, 너 일로 와봐.
에? 아!
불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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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<laughs>
안녕.
아이 무슨 폐기구를 만들었어요!